아무튼 그 제가 Quantify Myself, self 사생활 침해라는 제목으로 제가 보니까 다른 세션들 중에서 가장 이상한 발표인 것 같고요. <laughs> 아무튼 그 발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뭐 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해드리면 저는 포항에 있는 이 N년차 대학원생이고요. 졸업을 해야 되는데 계속 졸업 안 하고 이렇게 딴짓을 하고 있어가지고 졸업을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아무튼 저는 이렇게 잠깐 저를 정량화하는 것 자체에 관심이 좀 많아요. 물론 중요한 지표인 학점 같은 거나 잔고나 뭐 이런 거 약간 엉망이긴 한데 아래에 있는 것들을 일단 정리를 하고 있어요. 뭐 만난 사람들, 뭐 회의나 식사나 술 같은 걸로 만난 사람들, 연구실에서 머무르는 시간, 가계부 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오늘은 일단 빨간 아이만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뭐 언제 만났고, 뭐 어떤 이유로 만났고, 뭐 술이든 점심이든 커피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지 뭐 이렇게 데이터를 정리를 했고, 원래 이 발표 proposal을 낼 때 목적은 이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뭐 저의 인간관계나 뭐 행동 패턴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본래의 목적이긴 했는데 좀 분석을 하다 보니까 좀 근본적인 의문이 좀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걸 도대체 누가 궁금해할까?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사실은 제가 누굴 많이 만나요라는 것이 여러분한테는 사실 쓸모가 없는 내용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좀 계속 고민을 해보다가 그나마 좀 재밌을 것 같은 것들만 좀 정리를 했고요. 물론 저만 재밌을 수는 있고, 또 저라는 샘플을 약간의 일반화시키면 공대 대학원에 다니는 삼십 대 남성이다 라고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분석 결과다 라고 까지는 어느 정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이터는 이천십삼 년 말부터 지금, 지금도 모으고 있고 약 오 년 정도 모았습니다. 천육백 일 좀 넘었고요. 이벤트 수는 뭐 식사든 술이든 회의든 뭐 이런 식으로 만난 사람들이 오천 명이 조금, 아, 오천 번이 조금 넘고, 여기서 중복을 제거하고 전체 인맥만 보면 육백 명이 조금 넘어요. 그리고 중복을 허용하면 만 이천 명 정도를 만난 거죠. 뭐 그냥 평균을 내보면 한 번 만날 때 한 이 점 오 명 정도를 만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로 사용한 라이브러리는 뭐 pandas 뭐 많이 쓰시는 거, 그리고 피피티에 들어가는 많은 그림들은 matplotlib 라이브러리 가지고 썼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쓴 게 이 NetworkX라는 거예요. 그 작년에 PyCon 와봤을 때는 이 NetworkX로 뭘 발표를 하신 분이 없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제 세션 끝나고 다른 세션에서 그 법률 인용 네트워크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데이터 분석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거 한번 써보시면 쓸만한 게 좀 많고요. 그리고 데이터는 구글 시트에서 긁어서 gspread 쓰고, 뭐 잡다하게 카운터 함수라든지 뭐 리스트 합치는 거라든지 그런 거는 itertools나 collections로 썼어요. 뭐 뒤쪽에선 제가 결과 중심으로만 보여드릴 거고 코드는 전혀 없는데 혹시 뭐 궁금하시면 발표 이후에 물어봐셔도 되고, 다음 주에 블로그에 올릴 예정이라서 그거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분석은 두 가지로 나눠서 했는데 일단은 잡다한 빈도 분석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은 네트워크 분석, 이렇게 두 가지를 했는데 우선은 빈도 분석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일단은 간단하게 인맥별로 그 누적, 만남에 대한 누적 분포를 봤는데 굉장히 소수의 인맥에게 대다수의 만남이 쏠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위 열 명만 이 사람들에 대한 데이터만 뽑아도 전체 만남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상위 백 명, 전체 인맥 중에서 십오 퍼센트만 뽑아도 전체 만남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요. 다르게 말하면 상위 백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오백 명은 제 어떤 인생에서 없다고 해도 데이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는 거죠. 아, 물론 제가 그런 진심은 아니고요. 네. 아무튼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같은 이야기이긴 한데 조금 다르게 보면은 엔 번 이하 만난 인맥의 비율 뭐 이렇게 보면 전체 인맥 중에서 한 번 만난 사람이 삼십오 퍼센트가 넘고요. 즉 이백 명 정도는 딱 한 번 보고 한 번도 보지 않았다는 거고, 오 년 동안 다섯 번 이하 만난 사람이 칠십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대충 약간 계산을 해보면 평균적으로 일 년에 두 번만 만나도 굉장히 상위 십오 퍼센트에 드는 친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십 대는 다를 수 있고요. 삼십 대 같은 경우는 바쁘고 점점 친구들한테 시간을 쓰는 게 좀 어려워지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전체 인맥 중에서 여자의 비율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고요. 제가 남중 남고 공대, 공대 대학원을 나오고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인맥 중엔 그런데 만남으로 보면은 이게 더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여자가 <laughs> 더 없다. 여자 만날 일이 더 없다. 실제로 저 연구실 사람들도 다 남자고요. 뭐 그래서 더 없는 것 같고. 근데 여기서 또 여자친구랑 어머니를 제외하면 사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일상생활 여자는 없다라고 하면 되고요. 이 수치를 굉장히 제 여자친구가 좋아하던데 더 줄여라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laughs> 아무튼 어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학부랑 대학원을 다 그 같은 학교를 나왔고 계속 대학원에 있다 보니까 아는 사람 중에서 대부분의 인맥이 학교랑 관계된 사람들이에요. 교수님, 뭐 과 사람들, 뭐 직원들 다 포함해서. 그리고 가족보다 여자친구를 약간 더 많이 만나는데 가족은 두 명이고 여자친구는 한 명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많이 만난다라고 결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카테고리에 따라서 상위 열 명만 좀 추려봤어요. 뭐 아침도 있고 점심도 있고 뭐 저녁 그리고 술 야식까지 포함을 해봤는데, 일단 아침부터 보시면 제가 아침을 거의 안 먹기 때문에 훈련소 갔다 왔을 때 사 주 동안 먹은 아침이 뭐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먹은 유일, 거의 유일한 아침이고요. 점심이랑 저녁을 보시면 대부분 연구실 사람들이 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밤으로 갈수록 연구실 사람들보다 다른 친구들이 조금씩 늘어나기는 하지만 그냥 하루 종일 연구실 사람들만 만난다고 해도 사실 별 문제는 없는 상황이에요. 뭐 그것이 저의 특성이고. 그리고 이건 이 개월 단위로 데이터를 끊어서 봤어요. 이 개월 단위로 인맥의 수가 어떻게 되고 만남의 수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봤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점점 뭐 인맥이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는 인맥의 수가 굉장히 줄고 있고, 그리고 인맥별로 평균 만남의 수를 보니까 이건 증가하고 있는 거죠. 뭐 쉽게 말해서 만나는 사람들만 점점 자주 만나고 있다, 요즘에는 뭐 이런 식의 패턴이 있다, 이런 걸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저는 <laughs> 삼십 대 남자 대학원생 일반화시키면 늘 남자만 만나고 밥을 먹고 술을 먹고 아는 인맥은 다 학교 사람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점심 저녁이든 뭐 밤이든 하루 종일 연구실 사람들만 만나고 심지어 그마저도 이제 만나던 사람들만 계속 만나는, 그리고 가족보다 여자친구를 더 많이 만나는 불효자라는 것이 증명이 된 거죠. 안타까운 일인데. 아무튼 그러고 다음에 할 거는 네트워크 분석이에요. 뭐 케빈 베이컨 법칙이랑 뭐 중요한 노드, 즉 중요한 친구가 누군지 이런 거 찾는 걸 할 거고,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아마도. 케빈 베이컨의 육 단계 법칙이라는 것은 서로 모르는 사람도 육 단계만 거치면 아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진짜 그런지 해보려고 에이비씨가 뭐 제가 아는 사람들이고 여기서 에이비, 비씨, 에이씨 이렇게 모든 관계 노드에는 엣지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네트워크를 만들, 어, 선이 있-, 만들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노드가 육백 명이 넘고 선을 연결해서 보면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죠. 물론 뭐 잘 보면은 보이긴 보일 텐데 아무튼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방법을 다시 찾았는데 네트워크에 존재하는 모든 노드 페어 간의 shortest path를 찾고 그 중에서 가장 긴 shortest path를 찾습니다. 만약에 그 길이가 육을 넘지 않는다고 하면 제 인맥 네트워크에서도 케빈 베이컨 법칙이 성립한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해보면 저의 경우는 칠까지 나왔어요. 뭐 조금 더 크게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오백칠십삼 명이 일곱 단계 만에 모두 연결된다는 것 자체도 제가 볼 때는 나름 의미 있는 발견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사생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공개하기는 어렵지만은 이 패스를 꼼꼼히 보면은 뭐 지역이나 뭐 그리고 직장인이라고 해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뭐 금융 쪽도 있고 투자 쪽도 있고 뭐 스타트업도 있고 되게 다양하고 연령대도 사십 대도 있고 십 대도 있고, 아, 십 대는 없구나. 이십 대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서 실제로 만약에 다른 네트워크들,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질적인 네트워크를 다 통합할 수 있다면 훨씬 네트워크가 크게 커지게 되겠죠. 뭐 그런 것도 나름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는 제가 어떤 이 네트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노드가 무엇이냐 이런 걸 찾는 걸 할 건데, 이런 네트워크가 있다고 하면 어떤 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보통은 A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하지만 A가 직접 연결된 노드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아이기는 한데 만약에 A의 네트워크에 A가 없다고 해서 전체 네트워크 연결이 무너지지는 않아요. 뭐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물론 거리는 좀 멀어지게 되지만, 반대로 K의 경우에는 직접 연결된 노드의 수는 적은데 노드들 간의 shortest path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없어지면 네트워크 연결성은 끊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centrality라고 해서 두 가지를 다르게 보는 것인데, 정리를 하면 직접 연결된 노드가 많은 노드는 degree centrality가 높은 것이고 이 노드의 직접적인 영향력이 높은 것을 말하고요. Betweenness 같은 경우는 이 네트워크의 모든 노드 페어들 간의 shortest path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직접 영향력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간접적인 영향력이 높은 거죠. 만약에 얘가 없으면 전체 네트워크의 흐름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봐서 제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친구가 누가 있냐 뭐 이런 거 간단하게 봤는데, 일단 degree centrality 같은 경우는 빈도 순위랑 어느 정도 유사해요. 그러니까 높은 애들이 뭐 쉽게 생각하면 많이 보는 애들은 이렇게 같이 보고 그러잖아요. 그런 일이 많으니까 degree로는 약간 비슷함을 보이는데 betweenness centrality 같은 경우는 betweenness가 일 위인 뭐 비에스에이치라는 친구는 빈도상으로는 팔십구 위고 뭐 케이제이더블유투라는 친구도 빈도상으로는 칠십구 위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별로 만난 적이 없는데 오히려 그, 그 친구가 제 전체 네트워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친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실제로 degree가 높은 노드를 삭제하면서 전체 네트워크의 어떤 변화를 보고 betweenness가 높은 친구를 삭제하면서 전체 네트워크의 변화를 보면 degree centrality는 그 삭제를 해도 이 파란색 선이거든요. 그 삭제를 해도 전체 가장 큰 네트워크의 크기가 별로 큰 변화가 없어요. 근데 betweenness가 높은 친구를 없애면 어느 순간 이게 뚝 떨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큰 네트워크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거죠. 서브 네트워크가. 그런 식으로 작아지기 때문에 뭐 이런 친구들한테 잘해야 된다, 뭐 이런 <laughs> 결론을 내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는 네트워크를 좀 쪼개볼 거예요. 어떤 집단들이 있는지. 원래는 clustering도 몇 개 써봤는데 이게 잘 안 돼서 일단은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비슷한, 비슷한 건데 앞에서는 betweenness centrality가 높은 노드를 찾았는데 여기서는 그 엣지들을 잘라요. 이 아래 그림을 보시면 그 엣지에서 검은색 그 선일수록 가장 이 비이티가 높은 엣지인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 자르다 보면 제일 오른쪽에 있는 두 가지 서브 네트워크로 쪼개된 걸 알 수 있, 쪼개된 걸 볼 수 있죠. 이 두 가지는 실제로 봐도 굉장히 dense한 느낌이 나는 걸 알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betweenness centrality 가장 높은 엣지를 자르다 보면 이렇게 의미 있게 잘리는데 이거를 제 인맥 네트워크에서 해봤어요. 일단은 시각적인 편의성을 위해서 빈도 상위 열 번 이상의 노드에 대해서만 했고요. 왜냐하면 그것보다 낮은 곳까지 포함을 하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그림 자체가 되게 이상해지거든요. 그렇게 했고 엣지를 자르다 보면 일단은 훈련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고요. 가장 멀리 있고 <laughs> 그 다음에는 밖에서 했던 독서 모임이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학교 안에서 하던 거 떨어져 나오고 이 오른쪽에 가족이나 여자친구가 떨어져 나오고요. 좀 열심히 활동하지 않은 동아리, 뭐 열심히 활동한 동아리, 뭐 이런 식으로 친한 동기들, 개발 모임 뭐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이 결과를 보면 실제로 같은 색깔, 이 커뮤니티 내에서는 이 엣지가 꽤 밀집되어 있는 거를 눈으로 봐도 대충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의미적으로도 제가 볼 때는 커뮤니티가 되게 의미 있게 나누어진 거죠. 그냥 엣지만 잘랐을 뿐인데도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놀라셨겠지만 이게 끝이고요. <laughs> 원래는 몇 가지 좀 더 분석을 한 게 있었어요. burstness라고 해서 이 주기적으로 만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보는 거가 있었는데 그 말고 몇 개를 했는데 이게 특별하게 의미가 도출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분석을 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다 저를 모르시는 분이니까 조금 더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제외한 부분이 좀 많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게 오 년에 가까운 데이터를 모은 거니까 처음에는 시간에 따라서 네트워크가 어떻게 변하고 커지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하는 거는 시간이 조금 부족한, 뭐 역량이 부족한 거겠지만 부분이 있어서 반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한마디 좀 하고 싶었던 건 이건 것 같아요. 아마 저는 별일 없으면 이 데이터를 좀 죽을 때까지 계속 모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요즘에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 자체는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뭐 어떻게 하면 된다, TensorFlow로서 많이 많지만 저만 알고 있는 데이터, 저만의 데이터, 제가 봤을 때 재밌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도 전, 제 생각에는 그것보다 더 혹은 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매일 만나는 사람 혹은 매일 먹는 것 뭐 이런 데이터들은 저만 수집할 수 있지 어떤 사람도 수집할 수 없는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 구글에서는 이미 지피에스로 잘 모으고 있을 수도 있는데 혼자 사실 전 그런 생각을 해요. 만약 이십 년 넘게 육십 대가 됐을 때, 칠십 대가 됐을 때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쭉 보면 이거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서 이게 계속 동기부여를 받는 것 같고요. 아무튼 갑자기 끝났는데 네, 뭐 재밌으셨는지는 모르겠고요. 발표 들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코드는 사실 간단해요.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 networkx랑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주로 써서 만든 것들이고, 다음 주에 정리해서 블로그에 간단하게 올릴 예정인데 혹시 관심이 있으실까 싶어서 제가 일단 주소는 첨부했어요. 혹시 뭐 질문이 있으시면?